50세에 들어섰는데요. 토끼띠 성향 자체는 우리 토끼띠 분들이 유머 감각이 많이 뛰어나고 밝은 성격의 소유자인 분들이 많은데요. 사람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따르기도 하고 사업을 해도 사람 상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오늘 2024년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 시간에 75년생 토끼띠 분들의 운세거든요.
네. 네.
이분들 좀 어떨까요?
아, 이분들이요? 우리 PD님이 숙제를 내주셔가지고 제가 일주일 전부터 좀 숙제를 좀 이번 띠별 운세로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어요. 해봤는데 제가 좀 카메라 <laughs> 울렁증이 좀 있어서 사실 좀 메모를 신령님들께 기도를 올리면서 이렇게 받았던 걸 메모를 해놨어요. 보고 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1975년 을묘생 50세에 들어섰는데요. 토끼띠 성향 자체는 우리 토끼띠 분들이 유머 감각이 많이 뛰어나고 밝은 성격의 소유자인 분들이 많은데요. 사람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따르기도 하고 사업을 해도 사람 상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우리 토끼띠 분들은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을 잘 하시는 편인데요. 변화에 적응을 잘하는 현실주의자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단점으로 보면은 시작은 좋으나 끝은 항상 좀 애매하기는 해요. 토끼띠 분들이 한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좀 많이 저질러 <laughs> 놔서 좀 약간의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경우가 좀 있어요. 더러. 2023년도에는 49세 9수에 들면서 금전적으로도 힘이 많이 들었고 몸적으로도 많이 힘이 들었다고 하십니다. 이렇게 막힌 운기는 2024년도 갑진년에는 이 막혔던 운기들이 서서히 풀려가는 형국이라고 하십니다. 재물운이 크게 들어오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풀리기 때문에 잘 느끼지는 못해요. 근데 하반기 때부터는 점차 풀리기 때문에 몸소 많이 느끼게끔 풀린다고 하십니다. 제일 좋은 달로는 재물운으로 제일 좋은 달은 음력 5월, 음력 6월. 이때는 재물운, 금전운, 나를 좀 도와주시는 귀인운이 들어오기도 합니다. 제일 안 좋은 달로는 11월 달, 음력 12월 달이 좀 안 좋긴 해요. 그때는 좀 시비수가 들어올 수도 있고 금전으로도 좀 안 좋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. 결혼을 아직 안 하셨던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으나 결혼을 하신 분들은 그 새로운 인연, 이성으로 인해서 좀 바람을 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.
이성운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바람이 날 수도 있는 거네요.
네. 네네. 내년에는 또 토끼띠가 삼재에 또 접어들기도 하지만 사람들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올해 잘 움직이시고 자리를 잘 잡아 놓으시면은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을 걸로 보여요. 그러니까 많이들 힘들 내시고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토끼띠 50살 운세 알려드렸고요. 지금처럼 어려운 시국에 많이들 힘이 들고 하시지만 더욱 힘내고 올해 한 해의 운세 자체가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 힘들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